컨셉에 충실하네.
<laughs>
오.
어 뭐야, 뭐 홀리 엔젤이야 뭐야?
이거 데미, 데미지 마법 증 데미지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거기 안에서?
Well, we have all these spells.
응.
못 들어오는데?
Why don't we head to the academy and try to get them
아, 저거 터져.
아 그래?
illegally into our spellbooks?
이거 타는 거 아니?
Sounds like a plan.
아 맞, 타는 거 맞네? 아 스킬 씨발 너무 앞에도 구까지 있어. 아 이것도 이렇게 쓰는 거야?
어떤 놈이 자꾸 내 스킬 부셔.
우와 화, 불 탄다.
인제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내 이 안에서 싸우면.
제 등딱지 때려야 돼가지고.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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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와 씨발 국가. 근데 이거 다음에 그래도 엔딩이니까 뭐. 저 위쪽에 그 깃털 있다. 아닌가? 깃털 맞나? 맞는 거 같은데?
뭐야, 날 따라오는 게 아니야? 에바하지 않아? 엉.
어우 키 존나 헷갈려. 상자. 어.
뭐지? 오, 짱세.
야, 저 이 새끼 일부러 치... 속도 느리게 해서 처맞게 하려고.
벌 받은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지?
아니? 내가 지원 포격해줄게. 빨리 내려가. 빨리 소환해. 아, 안 나오네.
둘 다 나와야 소환이잖아. 어, 짱세. 확실히 안에서 싸우니까
우리 뭐에 뒤진 거야?
내 스킬.
아씨.
그거 저거 마지막에 터지거든. 그거 맞고 죽은 거 같은데?
니 빨리 저 들어가! 뭐?
이런 스릴 느껴줘야지.
어, 깃털 있다. 어글 끌고 있어. 빨리 때려.
응.
뭔 흥이야, 흥은.
응. 응. 상자.
어, 뭐야 이거.
게스트.
맞나봐. 이거 캐릭터 그거 관련된 거 맞나봐.
The old mining lift is as good a place as any for a short breather before the inevitable trouble ahead.
가자.
얘 이거 왜 나, 나 따라오냐?
따라가게 해놨어.
아.
으! 으!
어.
진짜 수둔!
아, 팀킬을 왜 켜놨냐고.
설정이 없어.
<laughs>
아, 들어갈까 말까, 들어갈까 말까. 여기 안 가봤어요.
없어.
없어?
뭐해? 휴.
그, 그 나한테 쓰지 마라. 그 압수한다.
내가
진짜 압수한다.
뭐라고 해. 내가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붙이고 싶어서 붙이는 게 아니야.
<laughs>
지 혼자 랜덤이야 이거. 오케이, 레버. 상자 업그레이드 됐다.
달라진 게 없는데?
맞아볼래?
음, 맞아볼게.
Sorry about that.
사백에 플러스 백오십도 더 주네?
응. 끝이야?
우리 깃털 한 개 덜 먹었는데?